네, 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자, 오늘 중요한 시간입니다. 저희 FF 캠핑카가 베이런을 출시하고 2년이 흘렀습니다. 640에서 또 다른 모델을 오늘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으로 먼저 이렇게 알려드리고 킨텍스 전시회에 공개 예정입니다. 크기는 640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데칼 보시면 배이런 로고에 640이라는 글자는 그대로 붙어갑니다. 그 위쪽에 보시면 루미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루미. 이 차 이름은 루미입니다. 배이런 루미. 다들 아시죠? 넓다, 광대하다. 이 차의 개발 배경이 저희 아이가 이제 중학교 2학년, 중학교 1학년이 되었습니다. 덩치가 산만해요. 키가 거의 저랑 비슷해져요. 어렸을 때는 640 베이런을 만들었다면 이제 애가 크다 보니까 성인 4명이 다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큰 사람 4명, 성인 4명이 편안하게 한 가족이 한 곳에서 즐기고 싶다, 같이 자고 싶다, 이래서 만들어낸 차가 루미입니다. 그래서 이름 그대로 딱 들어가시면 광대합니다. 넓습니다. 수영해도 됩니다. <laughs> 넓어요. 네, 그래서 이름이 루미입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루미 소개해 드릴게요. 네, 먼저 외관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우리 루미부터 데칼이 쭉 바뀌었어요. 640 데칼이 위쪽에 굉장히 꽉 찬 데칼이었다면 우리 새로운 디자이너 전양인 과장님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신형 데칼의 루미 글자가 이렇게 바뀌어요. 베이런의 외관의 장점은 이 FRP에 있죠. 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이 벽체는 GRP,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 같은 이런 재질을 FRP라고 합니다. 자, 베이런은 이 FRP가 타사보다 무려 7피스가 더 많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벙커가 있고 사이드가 있고 또 이런 하부가 있죠. 하부 사이드. 이 하부 사이드가 베이런만의 유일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휀다 가드에 FRP가 또 있고요. 아래쪽 가드가 하나 더 있고 앞 펌프까지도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이런 FRP가 타사와 비교되는 점이죠. 그래서 전체 샷으로 딱 보면 베이런이 굉장히 이쁘다는 걸 많이들 아시죠. 베이런의 장점이 이런 FRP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FRP가 있다면 FRP는 두 가지 방법으로 도장을 합니다. 첫 번째는 겔코트 마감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 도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 베이런은 자동차 도장을 합니다. 그래야지만 10년이 가도 색상이 변하지 않고요. 혹시나 끓기거나 부서졌을 때 유지 보수가 쉽다는 게 또 자동차 도장의 장점입니다. 단점은 비싸죠. <laughs> 베이런만의 FRP의 장점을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요. 외관에 보시면 창문이 작은 창문이 앞쪽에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 눈치채셨죠? 자, 운전석 뒤쪽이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오시면 창문이 큰 게 두 개가 박혀요. 이거는 들어가 보셔야지 아마 감이 오실 거예요. 감이 안 오시죠? 어쨌든 큰 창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기존의 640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보시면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고요. 그리고 바뀐 게 기존의 640 같은 경우에는 전기에 대한 모든 것들이 좀 숨겨져 있었다면 지금 루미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꺼냈습니다. 외부로. 그래서 뭐 어떤 회사는 전기를 잘하네, 어떻게 배선이 깔끔하네, 뭐 말은 많은데 배런이 깔끔하단 말이냐, 뭐 잘하는 말, 이런 말은 돌지가 않았죠. 왜냐하면 숨어져 있었으니까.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왕 옮기는 거 보여드리자 해서 저렇게 아크릴로 마감을 해서 중간에 보시면 우리 베터와이의 IoT가 작동되는 컨트롤 보드가, 메인 보드가 저기에 장착이 됩니다. 아래쪽은 여기 타석 끝까지가 다 물통입니다. 무려 250리터의 물통입니다. 아시죠? 베이런만의 장점이 또 물이 커요. 제가 써보니까 4인 가족이 200리터로 2박 3일을 쓰기에는 살짝 2% 모자라요. 그래서 250리터를 저희 베이런에 넣었던 거죠. 뭐 이거는 2년 전부터 똑같습니다. 250리터. 그리고 640 같은 경우는 청수도 250, 오수도 250이지만 루미는 아쉽게도 이때까지 베이런의 불문율이 깨졌습니다. 250리터의 청수지만 오수가 200리터밖에 안 돼요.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200리터 이상 하부에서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맞는 게 200리터. 그래서 청수 250, 오수 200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수통이 한 개여서 기존에는 오수통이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를 연결해 있었다면 이제는 한 개로 되어 있어서 아마 버리기는 더 좋을 것 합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뒤쪽에서 봤을 때는 기존의 640 플러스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물론 루미에 대한 데칼은 바뀌었고요. 뒤쪽에 슬라이딩 창으로 해서 이렇게 열 수 있는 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에 보시면 카메라가 두 개가 달려 있죠. 하나는 주행 중에 뒤쪽 먼 곳을 뒤쪽에 따라오는 차가 어떤 차인지 보여주기 위한 카메라고요. 그 밑에 카메라는 후진할 때 이 아래쪽 범퍼와 이 아래쪽을 비춰주는 카메라가 이렇게 두 개가 장착이 됩니다. 자, 이거는 뭐 다들 알죠? 베이런의 거의 시그너처 상품이죠. 테일 램프 좋습니다. 뭐 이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다들 아실 거니까 패스하고요. 자, 그리고 반대쪽입니다. 자, 반대쪽 보시면 뭔가 많아요. 뭔가 많습니다. 많은데 데칼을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 그리고 640 데칼이 또 반대쪽에 있거든요. 한번 봐서 이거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 이런 데칼 넓게 했는 데칼과 이렇게 변경된 데칼 한번 댓글로 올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되게 심플하면서 깔끔하면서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쪽에 트렁크는 여기가 이렇게 문을 다 달아놨는데요. 문을 안 달았을 때는 되게 지저분할 수 있겠지만 이 부분이 청수통이랑 외부 샤워기 물펌프를 수리 점검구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점검구까지도 이렇게 문을 달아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청수주 입구가 여기 있습니다. 250리터 물 받으시려면 한 30분 걸리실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 그 서울의 그 운영진이신데 7호차 분께서는 겨울에 물을 안 빼셨더라고요. 얼지도 않게끔 잘 쓰셨다고. 배이런이 장점이 있어요. 그런 거 제가 또 들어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외부 샤워기가 그 아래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샤워기만 배이런에 계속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써본 사람만 아실 거예요. 라이사의 외부 샤워기가 타사는 거의 쓰는 데를 못 봤어요. 저희밖에, 배이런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런데 써보면 얘가 왜 좋은지 아십니다. 되게 샤워 꼭지도 편하고요. 그리고 고장률도 없고요. 다 좋아요. 자, 그 다음 바뀐 게 이제 이 부분이죠. 기존의 640 플러스보다 커졌어요, 문이. 기존의 640 문은 옆에 있는 이 사이즈예요. 근데 많이 커졌죠. 자, 느끼시나요? TV가 32인치가 들어갔습니다. 커진 만큼 TV도 큰 걸 넣었고요. 외부 주방도 커진 만큼 키웠습니다. 기존의 640보다 한 20cm가 더 커졌어요. 폭도 많이 커졌고, 이런 32인치 TV도 밖에서 드라마 봐야 되는데 27인치가 너무 작다. 이제 32인치 보실 수 있고, 이것도 회전 브라켓을 사용해서 원하는 대로 조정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 등 스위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12V 220 소켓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저희 배이런의 장점이 12V 220 소켓이 여기도 나와 있지만 트렁크 이쪽 반대쪽 트렁크까지 총 3곳이 나와 있는 게 또 장점이에요. 물론 실내는 더 많습니다. 벙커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막 침대 다 있습니다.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슬라이딩 창이 이제 이쪽에 자리 잡고 있어요. 앞쪽에 하나 있고 제일 뒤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주행 중에 뒷문을 살짝 열고 뒷문을 살짝 열면 대공기 흐름이 좋아져요. 아, 나는 슬라이딩 싫고 다 열리는 캠핑카 창문이 좋아 하시는 분은 변경 가능합니다. 그거는 언제든지 뭐 선택 사양보다는 미리 뭐 말씀해 주시면 우리 제작 과정에 바꿔드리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피아마사의 4m awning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얘 피아마 F45S 4m 모델인데요. 수동 모델이죠. 자동 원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그것도 바꿀 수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창문이랑 어닝은 선택하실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아래쪽으로 4m 어닝 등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닝 등이 4m예요. 겁나 깁니다. 아마 4m 다는 회사는 잘 없을 거예요. 우리가 이걸 제작하니까, 직접 제작하니까 이렇게 4m를 달 수 있는 거거든요. 어닝 등이 4m라면 보기 싫게 왜 아래쪽에 달았을까요? 어닝 쪽에 바짝 붙이고 달리면 되게 이쁠 건데 처음엔 그렇게 달았죠. 그런데 외부에 텐트를 치시는 고객님은 텐트가 이렇게 해서 캠핑카에 이쪽에 딱 붙습니다. 조명이 어닝 밑에 달려 있으면 텐트 안으로 조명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면 텐트 안에 또 조명 달아야 돼요. 제가 아마 캠핑카 유저기 때문에 이런 걸 내렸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불편하니 어닝 등은 조금 보기 싫어도 아래쪽에 달아야지만 텐트를 연결했을 때 텐트 안에 밝힐 수 있는 조명이 따로 더 필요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많이 내렸어요.
이것도 뭐, 아, 나 텐트 칠 일 없어, 위에 달아줘 하시면 위에 올려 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는 작업 전에 미리 해주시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외관 설명은 이렇게 다 해드렸고요. 이제 실내 가서 보여드릴 건데 기대하셔도 됩니다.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들어가시죠. 입구에 보시면 지금 FF 캠핑카 with 배이런 루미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 요거는 우리 고객님들마다 원하시는 문구를 새겨드려요. 이게 캠핑카의 문패같이 새겨드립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 정도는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 신발장이 이 안까지 깊이 쭉 들어간다는 거 보시면 이 안쪽으로 신발이 4켤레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폭도 최대한 늘렸기 때문에 신발을 여기서 이렇게 벗으셔도 좀 많이 넓어서 편하죠. 요즘은 이렇게 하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배런이 제일 먼저 했다는 거. <laughs> 네. 자, 놀라지 마십시오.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넓죠? 화면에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 보시면 메인 침대가 더블 사이즈 침대가 있고 아래쪽에 디귿자 소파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가족이 여기서 두 분 주무시고 아래쪽이 두 분 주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은 어린 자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캠핑카 안에서 놀기가 좋죠. 뛰어놀기도 좋고 어른들이 밑에서 먹고 있으면 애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생기는 거죠. 자, 이게 다냐? 아닙니다. 원래 컨셉은 이렇게 아래 2층으로 해서 한 공간에서 같이 있자 했는데 같이 자고 싶다는 충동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슬라이딩 베드입니다. 쭉. 네, 이걸 당기신 다음에 매트리스를 쭉 당겨서 딱 넣어버리면 어마무시한 시트가 나오죠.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냥 4인 가족은 굳이 소파를 내려서 짐 치우고 뭐 할 필요 없이 그냥 쭉 당겨서 그냥 이렇게 네 분이 누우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뭐 안 굴러봐도 네 분은 충분한 사이즈예요. 처음에 계획했던 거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원래는 1층, 2층에서 같이 놀자 했다가 침대를 이렇게 넓게 해서 한 침대에서 같이 자자. 아니면 두 분이시더라도 남남이 잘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야, 이게 넘어오지 마. <laughs> 이게 되는 거죠. 편안하게 두 분이 주무셔도 주무실 수가 있고요. 이 슬라이딩 침대가 필요 없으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래서 굳이 기본으로 넣어서 기본 단가를 올리기보다는 이 슬라이딩 침대만은 옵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다시 한번 접어 볼게요. 이걸 한번 탁 틀면 올라가거든. 쭉 밀고 그래서 지금 이 공간을 침대 변환을 하게 되면 얘가 여기 들어가고요. 얘가 요거 두 개만 딱 옮기면 요 침대가 또 완성이 돼요. 그래서 원래 컨셉은 이거였어요. 네. 원하시는 대로 필요 없으신 분은 이렇게만 쓰셔도 괜찮다. 자, 이게 다냐? 아닙니다. 시트에 또 장점이 있습니다. 원래 그 봉고3가 우리가 5인승을 인증받으면 2열이 D복이었잖아요. 앞쪽에. 그게 불편했죠. 이제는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시트 인정이 나서 이렇게 앞보기로 가시면 됩니다. 좋죠. 물론 운전석과의 거리는 멀어졌기 때문에 소통의 <laughs> 문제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빠! 이렇게. <laughs> 하지만 이렇게 앞보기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이쪽에 27인치 스마트 모니터가 있어서 TV를 보면서 가실 수 있고 영화를 보면서도 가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이겠죠. 이 루미가 침대 소파만 커졌냐? 그게 아닙니다. 주방도 커졌습니다. 주방이 640 플러스 대비 한 20cm가 커졌고요. 같은 싱크대를 쓰지만 여기 공간이 훨씬 많이 늘어났어요. 싱크대 아래쪽도 통으로 개방이 되어 있어서 큰 짐, 큰 냄비, 그리고 뭐 이런 그릇 싣기가 굉장히 좋죠. 여기에 이제 선반이 중간에 하나 놓을 거예요. 그러면 더욱 많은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바뀐 게 있습니다. <laughs> 화장실이 앞쪽으로 간 이유가 있습니다. 자, 템포도를 이렇게 열면 화장실이 굉장히 이뻐졌죠. 일단 이제는 도기 세면대로 가자. 역시 퀄리티의 끝판은 도기다. 해서 이렇게 이쁜 도기 세면대가 같고요. 멋진 거울과 함께 금장으로 이루어진 샤워기와 수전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정말 집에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넓이의 세면대에서 실제로 사용하는데도 굉장히 좋아졌을 거고요. 그 다음 또 있습니다. 히터가 위쪽에서도 하나 나옵니다. <laughs> 네, 우리 벙커를 올라가는 길목에 화장실을 설치했기 때문에 이 라인이 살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바닥 난방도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은 바닥대로 따뜻하고, 위쪽에서 나오면 이게 바람을 세게를 하면요, 정말 머리 말리는 효과까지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머리 보이시나요? 우리가 그 기존에 나와 있던 이런 제품이 있었어요. 이렇게 캠핑카용 드라이기라고 해서 열원을 이용해서 이렇게 말리는 게 있었는데, 그거보다 이거 훨씬 셉니다. 이게 제 머리가 좀 짧아서 그런데 정말 빨리 말릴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온도랑 이런 바람 세기면 우리 드라이기를 한 2, 3 집에서 쓰는 정도 띄워서 하는 세기와 동일합니다. 이거 카메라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정말 아마 이거 헤어 드라이기가 필요 없을 정도의 히터.
짝입니다. 지금 뜨거운 바람이 엄청 나오는데 어떻게 말로 드릴 방법이 없네. 전시에 오셔서 직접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드라이기가 이 차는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 벙커가 올라가는 게 힘들어졌죠. 그래서 원래는 여기 사다리를 달았다가 사다리가 왠지 없어 보여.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이런 부품을 찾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손잡이를 촉 내리면 의자처럼 이런 발받침대가 나와요. 물론 요리하시면서 의자로 <laughs> 쓰셔도 되지만 이 받침대를 밟고 밟고 올라가시면 벙커가 됩니다. 우리 배이런 벙커는 뭐 높이 높고 다들 아시죠? 양쪽으로 넓고. 그런데 이 루미가 기존의 640보다 10cm가 더 넓어졌어요. 폭이 넓어졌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10cm 여기서 끊겼다면 이만큼 더 넓어졌고요. 그래서 이 매트리스도 640하고 호환이 안 돼서 새롭게 맞춘 거예요. 벙커의 또 장점이 이쪽에 조명 12V, 220V 콘센트가 있고요. 자, 반대쪽에도 콘센트가 이렇게 조명과 함께 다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다 낸 이유는 아시죠? 차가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머리가 이쪽으로 가야 편하고, 차 기울기에 따라서 머리 방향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렇게 다 내어놨습니다. 그대로 오실 때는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집에 자녀가 어리다, 근데 벙커에서 자고 싶어 한다, 그러면 여기 사다리도 달아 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는 추가 비용 없이 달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배이런이 자랑하는 IoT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물론 이 메인 컨트롤러하고 약간의 UI는 다르지만 똑같이 작동이 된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현재 조명이 보이시죠? 조명에서 메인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다 꺼지고 한 번 더 누르면 한 번에 다 켜집니다. 조명에 들어가서 침실등, 무드등, 간접등, 거실등을 따로 제어할 수가 있고요. 이 세 가지 등은 dimmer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dimmer까지도 됩니다. 네. 이거 제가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보여드린 이유는 이제 그 완성도라는 거죠. 우리 베타와이의 IoT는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에러가 많아서 잘 안 된다 이런 게 요즘 많이 또 이슈가 되더라고요. 한 번 더 자랑하고 <laughs> 넘어갈게요. 자, 심지어 히터에 들어가시면 히터 on off, 온수매트, 바닥 난방, 벙커 난방, 공기 난방까지도 제어가 다 가능하고요. 에어컨 들어가시면 에어컨의 온도, 풍량, 모드, 그리고 맥스팬에 들어가시면 스피드, 바람 방향 모든 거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차량에 들어가시면 차량 문도 열고 닫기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자동차 키를 가지고 다닐 이유가 없죠. 그 다음에 원격 시동도 걸립니다. 버튼만 누르면 원격 시동이 걸리면서 알터 충전이 되는 거죠. 이게 블루투스로 되는 게 아니에요. LTE, 4G, 5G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집에 있든 미국에 있든 작동이 됩니다. 아까 우리 외관을 설명드릴 때 우리 7호차 분이 한겨울 내 물을 안 빼시고 쓰셨다고 했죠. 그분이 미국에 출장을 가셨어요. 우리 정말 정확한 <laughs> 얘기입니다. 미국에서 물을 안 빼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의 날씨를 보고 영하네, 히터를 켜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낮에는 히터를 끄시고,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가 10% 밖에 안 남았네. 시동 좀 걸어야지. 시동을 누르면 우리가 180 알터가 아이들시 100A 정도 충전이 돼요. 2시간 있다 시동이 자동 꺼지거든요. 그러면 200A가 충전이 됐던 거죠. 그러면 200A만 충전해 놓으면 또 보일러를 일주일 이상 가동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겨울 내에 미국에서 원격으로 작동을 시켜서 물을 절대 안 빼고 이 겨울을 나신 분이 계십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LTE망을 이용한 IoT가 완벽하게 구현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편합니다. 미리 출발 전에 보일러 히터 켜는 것도 중요하고 깜빡 잊고 청수를 안 뺐다면 청수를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원격 시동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배터리 퍼센트를 보고 원격 시동을 걸면 알터 충전이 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90% 현재는 이 차는 남아 있다고 보이는데 이게 SOC라는 배터리 잔량입니다. 기존의 캠핑카들은 모든 차가 적산기를 이용해서 자주 리셋하지 않으면 틀어져 버리는, 안 맞아요. 그거 한 달에 한 번씩 꼭 리셋을 해 주셔야 돼요. 완충 후에 100% 그래야 맞지만 이 베터와이의 SOC 추정 기술은 정말 정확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BMS 모니터 중에 PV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태양광 충전입니다. 내 차가 태양광 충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PV가 태양광입니다. 솔라가 얼마나 충전되고 있는지 실시간도 보여주고요. 히스토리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 충전량, 한 달 동안 충전량 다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아, 내 차는 800W니까 한 30A, 40A 충전됐으니까 정상이구나 라는 걸 직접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게 또 장점이고요. 또 세 번째는 알림에 들어가시면 일주일에 두 통씩 문자가 갑니다. 지금 보시면 3월 4일 09시 25분에 알림이 한 통 왔어요. 전자기기 알림 상태. 아래 목록의 기기가 켜져 있습니다. 냉장고, 인버터. 그러니까 매일 아침 9시에 켜져 있는 게 어떤 건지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시간에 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사용한 전기가 462A다. 그리고 태양광은 몇 암페어를 충전했다. 사용한 거는 얼마나 사용했다는 걸 매일 알림으로 알려드립니다. 9시쯤에.
그런 게 굉장히 편하죠. 그래서 IoT, IoT, IoT 말을 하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그냥 등만 제어하는 알리표도 있을 뿐더러 베토아이처럼 보일러도 제어하면서 시동까지 거는 이런 IoT도 있습니다. 그거 잘 보시고 판단해 주시고 알아보시고 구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구를 설명드릴 건데 눈에 보이는 이런 상부상들은 모두 도장 가구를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베이런의 장점이었던 그런 고급스러움을 다 유지했고요. 베이런만의 장점이 모든 가구에 이렇게 구멍이나 벤틀이라고 하죠. 구멍이 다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온도와 이 장 안의 온도를 동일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을 하는 거죠. 물론 아래쪽도 똑같고요. 모든 가구에는 이런 ventilation을 만들었기 때문에 온도가 차이가 없다. 그래서 결로 현상이 없다는 거죠. 이 캠핑카를 구매하실 때는 가구는 도장을 썼냐, 또는 가구의 ventilation은 다 되어 있냐, 이런 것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더운데 <laughs> 네, 베이런의 난방은 특별합니다. D5란 에바스 체크의 보일러는 똑같은 걸 씁니다. 하지만 보일러 외적인 모든 부품이 달라요. 그래서 50%는 같고 50%는 다르다 보시면 되고요. 자, 히터 토출구를 그 다음 보여드릴 건데, 자, 히터 토출구가 이 싱크대 밑으로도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대 밑에 하수관 배관, 그다음 오수 배관이 얼 수가 있기 때문에 히터를 싱크대 아래쪽에도 하나 뺐고요. 그 다음 이 소파 밑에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소파 밑에 왜 들어가 있냐? 외부 싱크 끓이는 거 아까 외부에 설명드렸죠. 그 싱크에도 청수 라인이 들어가 있죠. 거기에는 온수 라인이 부동액 라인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히터 토출구를 하나 빼서 그쪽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여놨고요. 그 다음 메인 침대를 위해서 여기 아래쪽 하나 또 있죠. 그럼 총 세 군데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나오기 위해서 여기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커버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설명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 히터가 아래쪽으로 뿜어주고요. 여기에서 옆쪽을 뿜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부의 공기 흐름이 이렇게 순환이 되겠죠. 대류 순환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얘가 커버하기 때문에 상하까지 골고루 따뜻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넘어가서 화장실에 위에 히터 토출구가 나와서 얘는 굉장히 셉니다. 왜 세냐? 드라이 기능을 넣기 위해서 이 안쪽에 <laughs> 우리가 기계를 하나 넣어서 바로 쏩니다. 그래서 드라이 기능까지 되지만 굉장히 세다는 거. 그리고 나와 있죠. 그 다음 이 앞쪽으로 해서 벙커 안쪽에도 하나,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주방까지 하나. 그러면 화장실에 벙커에 여기 7군데에서 히터가 나옵니다. 베이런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D5의 보일러 열로는 똑같이 씁니다. 하지만 그 외에 여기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타사와 다르다는 거죠. 보일러에서 데워진 이 핑크색의 부동액이 이 통에 모입니다.
이 통에 모이는데 기존의 통보다 배이런 통이 커졌어요. 그게 뭐냐면 기존의 통이 좀 작았습니다. 요거 폭도 한 3cm, 길이도 한 3cm가 작아서 양으로 따지면 약 한 5리터가 더 들어가게끔 특수 제작을 한 거죠. 보시면 아래쪽에 밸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독립 제어할 수 있게 이렇게 토출구라 그러죠. 저거를 많이 늘렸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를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독립 제어가 가능해졌죠. 자, 본인 차에나 전시차나 뭐 다른 중고차를 보러 가실 때 이런 거 한번 열어서 한번 보셔서 확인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독립 제어가 가능하고 보다 많은 부동액이 여기 저장이 되기 때문에 보다 더 따뜻한 온수, 따뜻한 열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배이런의 장점이죠. 이쪽에 보시면 이 기계가 뭐 하는 기계냐면 찬물이 들어가서 뜨거운 물이 나오는 온수기 역할을 하는 그런 핀 코일입니다. 기존의 핀 코일보다 30% 이상을 키웠습니다. 기존의 핀 코일의 두께가 약 이 정도였다면 약 한 30%를 더 키운 온수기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배이런 유저분들 <laughs> 샤워하실 때 거의 데일 뻔한 적도 많다고 할 정도의 뜨거운 물이 끊임없이 나오는 거죠. 이 1cm, 1cm가 늘릴 때마다 그 온수의 양은 어마무시하게 늘어난다는 거죠. 거기에 이 부동액 통도 저장이 많이 되어 있으니 또한 더 뜨거운 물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상부에 보시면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쳐서 고무 패킹이 되어 있는 거는 DC 열봉이 들어가 있어요. DC 열봉의 휴즈고요. DC 열봉이란 거는 배이런이 1200A 배터리를 보통 쓰시기 때문에 겨울에는 전기가 남아돕니다. 그 전기를 이용해서 이 열봉을 같이 데워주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D5의 보일러의 메인 기계가 기름을 먹는 시간을 줄여준다는 거죠. 이런 열봉도 들어가 있습니다. DC 열봉이 들어가 있는 차는 배이런밖에 없습니다. 보통 AC 220 인버터를 켜서 쓰는 열봉은 많지만 DC 열봉은 배이런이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베터와이까지도 소개해 드렸고요. 베터와이 소개하자면 뭐 많아요. 그 다음에 배터리 안전한 거, 화재가 왜 나는지, 우리 베터와이는 화재를 지켜줘요, 배이런은 불 안 나요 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은 루미를 공개하는 날이니까 마지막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개발 목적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아이가 커졌고요. 가족과 한 공간에서 즐기고 싶다 였어요. 애들이 커지면서 오락만 하고 어른들과 가족과 함께 대화 나눌 시간이 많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들도 여기 있고 딸도 여기 있고 와이프랑 저랑 여기 이렇게 앉아 있으면, 야 아들 어제 학교에서 무슨 일 했어? 이런 대화가 할 수 있다는 거죠. 한 공간에 있다는 게 개발 배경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딱 만들어 봤는데 너무 넓더라는 거. 생각했는 것보다 더 넓고 광활하더라는 거죠. 심지어 외부 주방 때문에 이 소파가 이만큼 손해본 공간도 있는데도 이 소파가 넓어 보인다는 거죠. 너무 좋더라는 거죠. 그리고 주행 중에 앞보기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었고요. 과거에는 좀 힘들었죠. 뒤보기로 가면. 네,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격인데요. 가격은 기존의 640 플러스란 모델은요, 우리 배이런의 시그너처 모델로 계속 갈 거예요. 우리 배이런의 역사고요. 우리 배이런의 모든 것이에요. 걔는 그대로 가면서 이 루미만은 조금 더 저렴하게 만들자는 두 번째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루미는 배이런 640보다는 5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저렴해질 겁니다. 그래서 많은 노력을 했고요. 어떻게 하면 단가를 낮춰서 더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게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약속드리는 거는 배이런 640의 최고급 모델보다는 500에서 1000만 원이 싸진다는 거 우리 전시회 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시회 때 계약하시는 분들은 또 특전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이런 640 처음 나왔을 때 2년 전 그 전시회입니다. 킨텍스에서 열렸던 그때 111대가 계약이 됐던 그 전시회에서 이 루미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오셔서 킨텍스에서 우리 배이런 루미 많이 봐주시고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